날인데요. 제가 만약에 제 전립선 비대증이 생긴다면 어떻게 치료할지를 조금 고민해 봤어요. 이제 제가 나이가 이제 40대 중반인데 만약에 50대가 됐을 때 대략적으로 한 55세 정도 됐을 때 이제 저도 전립선 비대증이 생길 텐데 어떻게 그때 치료를 받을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, 저는 만약에 제가 전립선 비대증이 처음에 생긴다면 약물 치료보다는 전립선 결찰술을 좀 시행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립선 결찰술이 뭔지 잘 모르실 텐데요. 그 피부가 이렇게 처지면 리프팅 실을 넣어서 여성분들도 하시고 남성분들도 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실을 넣어서 당기듯이 그 막힌 전립선에 실을 박아서 이렇게 당기는 시술이거든요. 그렇게 되면 전립선이 이제 누르고 있던 부위를 이렇게 벌려주는 효과여서 어떻게 약물로 말하면 대표적인 전립선 비대증 약물인 하르날 D 같이 그 알파 차단제 역할처럼 이렇게 전립선이 이렇게 모여있는 부분을 이렇게 넓혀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 회사가 텔레플렉스라는 회사에서 나왔는데, 텔레플렉스는 이렇게 약간 비침습적인 수술 도구들을 전통적으로 많이 개발하고 판매하고 있어요. 대표적으로 혹시라도 복강경 수술 받으실 때 혈관을 이렇게 묶는 클립이 있거든요. 예전에는 그걸 손으로 다 꼬매왔지만 요즘 클립이 있는데 그걸 처음 개발한 회사가 텔레플렉스라는 회사예요. 대표적인 제품이 헤모락이고, 그처럼 이제 텔레플렉스에서 나온 그 유로리프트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전립선 결찰술을. 그래서 이 시술을 왜 제가 하고 싶냐면 전신마취가 사실은 필요가 없어요. 최근에 나오는 이제 비침습적인 수술들도 대부분 마취를 하고 하거든요. 여러분도 들어봐서 아시겠지만 리줌 수술도 있어요. 수증기로 전립선을 녹여주는 시술인데 그것도 전신마취를 사실 하고 하거든요. 근데 그 전립선 결찰술 유로리프트, 저 같은 경우는 환자들을 국소마취를 진행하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마취를 하지 않아도 하는 점이 있고, 마취를 너무 자주 하면 저희 중추신경계에 좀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잖아요.
예, 김동진님 안녕하세요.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마취를 안 해도 돼서 저는 그게 좀 그런 점이 좀 좋을 것 같고, 또 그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하면 대부분 수술들이 그 정액이 나오는 사정관을 이제 파괴시키거든요. 근데 유로리프트라는 시술은 그 사정관을 전혀 건들지를 않아요. 그래서 50대 이제 성생활을 그때도 할 텐데 그 사정 능력에 아무런 지장을 주지 않아서 하고 싶고, 또 당일 퇴원이 가능해요. 사실 그날 받고 그날 퇴원하고. 근데 이제 실손 보험 문제 때문에 사실 입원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입원을 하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 저는 실손 보험이 없기 때문에 막 그날 하고 바로 그날 퇴원할 것 같고, 제가 거울을 보면서 저를 할 수 있다면 저는 저한테 맡기고 싶은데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서 그 이제 저 후배들이나 선배님한테 맡겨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유로리프트는 전립선 결찰술이고 전립선 비대증이 있을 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전신마취를 안 해도 되고, 그 성기능이 보존되고 또 당일 퇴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, 그렇다면 이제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? 보험이 없다면 조금 비용이 비싸겠죠. 그래서 저는 그걸 대비해서 사실 실손보험을 들지 않고 주식 투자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유로리프트는 그 한 발에 거의 100만 원 정도예요. 그 나사가 굉장히 저도 할 때 긴장되는 순간이고, 그 나사, 그렇게 비싼 나사를 어디에다 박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위치가. 그건 수술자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해서 저는 유로리프트를 만약 받게 된다면 그 숙련된 전문의를 찾아갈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 저를 찾아오면 되겠죠. 전북대병원 비뇨기과로 그 시술을 받고 싶으시면. 그리고 단점은 그게 수술처럼 영구적인 게 아니라 전립선이 이제 자라나면 그 실을 좀 밀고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5년이나 10년 후에 다시 한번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마취가 필요 없기 때문에 저 같으면 다시 또 시행을 받을 것 같아요. 좀 더 전립선이 커져도. 하지만 전립선이 이제 지나치게 크신 분들은 그 유로리프트 이 전립선 결찰술의 효과가 떨어집니다. 그 유럽 비뇨기과 가이드라인 상에서는 80g까지 하라고 돼 있는데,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50g 이상의 전립선 비대증을 갖고 있는 환자들은 좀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여러 나사를 박으면 어느 정도 그분들도 치료가 되겠지만, 그러면 비용적인 문제가 커지고 그 나사로는 해결되지 않는 그 크기가 저는 전립선 비대증 50g 이상인 환자들은 사실 이 수술을 하라고 하지 않거든요.
그리고 분명히 그 전립선에 폐색이 있을 때 효과적입니다. 이게 넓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이 막혀 있지 않으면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. 그리고 이제 방광에서 나오는 입구가 이렇게 높아 있는 환자들이 있습니다. 그거를 high bladder neck이라고 하는데, 하이는 높다, bladder는 방광, 넥은 그 목이거든요. 방광 입구가 높은 분들은 이거를 전립선 앞에 부위를 넓혀도 사실은 위에서 걸리기 때문에 큰 효과가 없고요. 그래서 사실은 전립선 결찰술은 이런 50대나 60대 초반에 전립선이 작은 환자들, 그리고 약물 치료 대신해서 하고 싶은 환자들한테 굉장히 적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이제 개인 병원에서 하다 보면 이게 비급여라 그 나사 하나가 한 100만 원 전후이고 그 하나 설치할 때마다 비용 청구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개인 병원들에서는 아무래도 그 사업이고 병원을 운영해야 하기 때문에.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시술 전체로 해서 수술 비용 하나만 청구하거든요. 사실 제가 여기서 이윤을 추구하려고 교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만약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전북대병원 찾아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. 어쨌든 그 추석을 맞이해서 사실은 전립선 비대증으로 이제 어떤 시술을 받을까, 수술을 받을까, 어떤 치료를 받을까 고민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저라면 50대나 60대 초반이고 전립선 비대증으로 이제 약물을 막 시작했다 한 사람들이라면 전립선 결찰술을 조금 받으실 거를 추천드리고, 그 이유가 그 약물로 치료를 해도 효과가 있겠지만 그 계속 폐색이 이제 돼 있다 보면 그 방광이 압력을 걸려서 나중에는 이제 방광 기능이 많이 떨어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치료를 조금 일찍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, 저 같으면 약물 치료를 제가 이제 50대 중반에서 배뇨장애를 동반한 전립선 비대증이 있다면 저는 약물 치료보다는 이 유로리프트를 받을 것 같습니다. 네, 김동주님 댓글 감사하고요. 이상으로 오늘 짧게 그 유로리프트 전립선 결찰술이 뭔지, 그리고 저 같으면 이 시술을 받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편안한 추석 되세요.